자, 요거 궁금해 하시는 쌤들이 여기 많았는데 이게 무선 인터넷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온도계 이티, 비티 있죠. 여기가 드럼 온도계죠. 그러면 어 제가 여기에서 버너를 불을 붙입니다. 네, 지금 불을 붙였고요. 근데 이게 너무 낮으면 안 돼요. 다시 끄고, 네. 불은 좀 높게 설정해서 확실하게, 네, 지금 소리 들리는 건 어, 제어가 되고 있었던 거예요. 기계식 제어로 가스 제어를 했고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불 붙였고요. 여기 온도 올라가죠? 네. 자, 여기 이티, 비티 다 올라가죠. 이 가스 열량을 최대로 놓고 이티, 비티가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 시작, 여기 시작을 누르고 콩을 투입하게 되면 콩이 이렇게 투입돼서 어, 이 팁 이렇게 되겠죠. 콩이 투입되면서 꺾였다가 tipping point, turning point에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열 조절은 이걸로 자유자재로 하실 수가 있고요. 뒤에 기계 제어하고 있고요. 네. 공기도 제어하고 싶으면 이 에어를 빨리 빼주면 여기 에어가 영향을 받겠죠. 비티도 영향을 받습니다. 얘도 얘도 다 영향을 받아요. 에어가 이렇게 세면. 저는 이걸 칠십으로 놓은 거고요. 그리고 드럼 속도. 이게 드럼 속도인데 이 드럼 속도를 제가 백 회전으로 돌리면 엄청 빨라졌죠. 보이시죠? 다시 절반으로 떨어뜨려 볼게요. 절반으로 완전 낮춰 볼게요. 아, 완전 영으로. 예. 자, 이런 식으로 이걸 통해서 이걸 통해서 제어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 클릭이 잘 안 되는데, 예, 이렇게 예. 한 팔십 회전쯤 돌리면 점점 빨라지죠. 예.
적당히 낮추고 여기서 이런 제어를 하는 겁니다. 이게 무선이에요. 무선이라서 무선 제어가 가능하니까 멀리 떨어져 있어도 되겠죠. 이백십 도 여기서 불을 꺼, 꺼주고요. 이, 여기, 여기서 다 됩니다. 쿨링하고 싶으면 여기 쿨링 누르면 쿨링 팬이 돌겠죠. 이렇게 믹서, 믹서 돌려볼게요. 믹서. 이렇게 믹서. 다시 믹서 끄고요. 쿨링도 멈추고요. 네, 쿨링 안 눌렸나요? 음, 자, 쿨링 꺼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Artisan 프로그램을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제어를 할 수가 있고, 제가 어제 가장 재밌게 그 한 건 컴퓨터 원격 제어로, 어, 컴퓨터 원격 제어로 어, 미국에, 미국에 있는 분이든지 인터넷만 되면 어, 대한민국 어디에 있든지 제가 부산에 계신 대표님의 어, 요, 요 프로그램으로 지금 제가 여기에서 어, 부산에, 부산에 있는 쌤의 요 Artisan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제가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재밌죠, 이건. 네. 그러면 뭐 어디서든 가능하겠죠. 어디서든. 그냥 컴퓨터 아이피 연결만 되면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네. 이건 따로 그 시스템이 있어요. 설정 보면 아, 아, 지금은 지금 진행 중이라서 안 되네요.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한번 재밌게 쌤들도 어, 궁금하신 거 질문해 주시고요. 또 재밌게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 미리 얘기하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